나날이 발전하는 핸드폰의 화면을 보호하는 핵심 기술. 폴더블 유티지 글로벌 선두주자 코세스지티 주식회사. 이천십육 년 창립한 이래 모바일, 타블렛, 노트북, 피씨에 탑재할 수 있는 폴더블 유티지 및 초박막형 티 구십칠 글래스를 개발과 제조를 전문적으로 하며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제품 개발 및 핵심 기술을 강화하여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코세스지티입니다. 최단기간 성장하여 앞으로 다가오는 사 차 혁명 시대에 꼭 필요한 유티지 기술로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겠습니다. 타사 제품에 비해 최첨단 공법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형상을 만들어내는 레이저 절단 기술로 고객의 니즈에 맞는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이 방향, 사 방향 접이식 제품을 비롯하여 타블렛, 노트북 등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적합한 제품을 제작 생산하고 있으며 특히 일반 유리보다 얇고 내구성이 뛰어난 폴더블 스마트폰의 핵심 부품인 초박막형 강화 유리 유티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. 유티지를 이용한 스마트폰, 커버글라스 및 폴더블 폰의 유티지를 보호하는 액세서리입니다. 아이폰 시리즈의 바 타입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영 점 공구칠 밀리미터의 유티지와 갤럭시 Z 플립 삼, Z 폴드 삼 등 폴더블 폰에 사용되는 영 점 공삼이 밀리미터 유티지 보호 유리입니다. 저희 코세스지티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고객들에게 꾸준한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제품으로 거듭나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세계 최고의 유티지 제조 전문 회사로 거듭날 것입니다. 신뢰의 또 다른 이름, 코세스지티 주식회사.